저는 일단은 나의 이야기를 담는다라는 생각으로 사실은 좀 준비를 했고요. 그래서 저의 그 회복 이야기에 대해서 <laughs> 그 회복 탄력성을 제가 이제 경험했던 것들을 조금 녹여서 프로그램 진행했는데, 모든 분들이 좀 즐길 수 있게 좀 쉬운 악기들을, 음악치료 악기들을 좀 소개하고, 어, 음악으로 그냥 소통하는 것 자체가 너무 그냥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재밌었어요. 일단 날씨. 어, 날씨 너무 좋았고 그 모든 게 다 완벽하지 않았나. 한 번도 생각 안 해본 거를 생각을 해본다며 머리를 이렇게 막 쥐어 짜시는 분들도 있고, 결국은 한 문장을 내는데 진짜 그 사람마다의 개개인의 그런 개성이 뚜렷한 문장을 냈을 때 너무 감동인 거예요. 그분들이 제가 하는 질문에 답을 하면서 서, 스스로를 찾아가는 걸 보고 저는 진짜 감동을 했거든요. 이 회복의 날 캠프를 계속 진행하면서 저는 진짜 회복이 스스로가 됐어요. 참석했던 사람들이 다 재밌었다고 얘기했거든요. 내년에도 해요? 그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, 그 사비로라도 해볼까 봐요. <laughs>
아, 저는 회복의 날 축제 참가자들을 모집을 할 때, 어, 참가 신청을 하면서 과연 내가 뽑힐까 <laughs> 생각하면서 했는데, 어, 면접까지 보게 됐어요. 네, 회복이라고 했을 때 저는 우선은 제가 코로나 시기에 좀 어려운 시기를 공연으로 좀 이겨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그날에도 말씀드렸었는데, 저는 원래 음악을 교육하는 교육자인데 코로나 시기가 되니까, 어, 거의 실업자처럼 지냈어요. 근데 그, 그 시기에 그래도 동아리 분들은 만났었거든요. 근데 그 동아리 분들하고 계속 활동하면서 이제 목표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공연이었어요. 그 중에서 가장 이제 힘이 되었던 부분은 <laughs> 청소년 친구들, 초등 친구들, 그 친구들이 멈추고 싶어 하지 않아요. 그 친구들은 코로나지만 그래도 뭔가를 계속 하고 싶어 하고 영상이라도 해야 된다고 이렇게 저희가 거의 매달 찍었어요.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조금씩 힘을 얻는구나 하면서 그 시기를 이겨냈거든요. 저랑 이제 중장년층 그분들하고는 동아리 활동을 하는데 공연하는 거 되게 <laughs> 좋아하세요.
근데 그게 어, 연주를 하다 보니까 흥이 나서 <laughs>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제가 이렇게 공연 준비를 하지만 그분들이 가장 완벽주의자예요. <laughs> 너무 잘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들은 지금도 만나시는데 매주 토요일마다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연습을 해요. 목이 쉴 것 같은데 그 열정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. 그걸 보면서 제가 세대별로 이거를 서로 보여줘야 되겠다. 이건 나 혼자 보기 너무 아깝다. 그리고 그분들이 서로서로 각자 노력하는 부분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생각이 들어서, 그래서 이번에 세대별 토크 <laughs> 공감 콘서트를 해보자 했어요. 근데 그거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저는 어, 너무 기뻤어요. 전부터 하고 싶은 거기도 하고 그게 현실이 될 수 있는 그 자리가 너무 좋았고 회복이 됐죠. <laughs> 너무 즐거웠어요. 네, 그 코로나 시기 이겨냈고 그때 함께했던 분들과 그 무대를 같이 했고, 네, 저는 이거 매년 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제 욕심으로는 사비라도 들여서 네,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
다른 장르를 갖고 계신 추진위원 선생님들께서 그 새로 다른 모습들을 함께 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되게 행복했고요. 일단 저는 회복이라고 생각했을 때에는 누군가의 마음을 어루만져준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뭐 국악을 했으니까 우리나라의 전통음악을 그들의 마음에 어떻게 올려줄 것인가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전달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그 기쁜 마음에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가 된 거에 대해서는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또 이런 회복의, 회복 캠프가 이루어진다면 우리가 하지 못했던 다른 어떤 분들을 찾아서 우리의 능력을 가지고 함께 문화예술과 함께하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
저는 이제 플로깅이라는 활동을 어, 서구에서 쭉 이제 진행을 해 왔었습니다. 그래서 어, 회복이라고 했을 때 저는 이 플로깅 활동을 통해서 저 스스로를 회복했던 운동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저랑 좀 뗄래야 뗄 수 없는 친구인 것 같아요. 다만 플로깅 활동이 아직까지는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쓰레기를 줍는 활동이다 보니까 그렇게 선호하지, 선호되지 않는 활동이라서 그런 거를 조금 어, 더 많은 분들하고 공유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아직은 계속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그냥 플로깅만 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문화 공연이라든지 프로그램이랑 조금 연계를 해서 사람들한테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걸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많이 했고요. 프로그램 이름이 이제 릴레이 플로깅이었어요. 그래서 사실상은 제가 서구에서 활동했던 것처럼 이제 지하철역을 정말 플로깅으로서 한번 릴레이를 시키고 싶다는 생각이었는데, 뭐 이번에는 이제 그 성남역에서부터 이제 캠프장까지만 해봤는데, 내년에는 사실 요거를 조금 저희 이제 커뮤니티 회원분들과 함께 서구 전 지역을 한번 정말 플로깅으로 누비면서 기록물도 남겨보고 그런 작업들을 좀 해볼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으면서, 저희 카페 들어와 보시면은 항상 응원의 글들이 댓글로 달려요. 활동을 하고 나면 수고하셨다, 아우, 그 멋지시다, 응원합니다라는 댓글들이 남기는데, 그런 거 볼 때마다 사실 회복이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내년에도 서구에서 아마 또 활동들을 계속 이어갈 것 같은데, 어, 그때 또 함께 할 수 있는, 어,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심사 보러 왔을 때가 생각이 나요. 그냥 이것저것 내가 경험했던 얘기들을 그냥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꼭지가 좀 괜찮았는지 뽑힌 것 같아요. 이번에 회복의 날 캠프는 좋았던 게 보통의 경우 축제를 하면 아이들을 위한 축제 같은 느낌 많이 들어요. 아, 이건 진짜 온전히 성인들을 위한 축제가 아니었나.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다 경험, 경험하면서 겪어왔던 이 성인들에 대한 회복을 위한 진짜 축제였다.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. 저는 이제 이야기가 있는 음악 캠프다 보니까 자기가 들었던 이야기, 어, 그 음악의 이야기를 담는 거기도 하고 자기의 이야기를 또 거꾸로 음악에 담는 거기도 했었는데, 그날 오신 분들이 그냥 그 예쁘게 꽂혀있는 단어 단어 하나에다가 자기 마음을, 자기 경험, 어려웠던 시절도 아주 꾸밈없이 또 다 얘기를 하면서, 아, 그분도 회복이 됐지만 저도 이제 다양한 세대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고, 어, 다음번에는 이거를 그대로 글로 옮겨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. 굉장히 신나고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서 저도 더불어서 많은 경험을 하게 돼서 좋았던 것 같고.
저는 토종종자로 농사를 짓는 사람인데요. 그 토종종자를 조금 더 쉽게 대중적으로 다가가기 위해서 문화재단에서 뭐 음악을 한다거나 뭐 이렇게 미술을 한다거나 예술 분야가 아닌데도 제가 작년부터 문화, 서구 문화재단에서 활동을 조금 의도적으로 제가 잠입을 해서 <laughs> 천구백칠십 년대 조금 배고프던 시절에 화학 비료를 쓰고 개량종 통일벼로 전국을 통일을 시켜가지고 천오백 종 정도 정말 다양한 종자가 있어서 오히려 요즘같이 기후가 들쭉날쭉 할 때는 몇 가지 품종이 날씨에 안 맞으면 사실 식량 위기로 바로 오거든요.
네, 오히려 요즘 같은 시기가 더 위급한데도 일반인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뭐 대충 먹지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셔서 되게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아, 이런 거는 의식의 개선이 먼저겠다 싶어서 씨앗이 사라진 거에 대한 이야기를 이번에 해보고 싶어서 이제 좀 직공해로 하게 된 거고, 이제 위원님들도 뭐 너무 좋은 분들 만나서 올해 너무 좋은 추억을 <laughs> 쌓게 됐습니다.
일단 장소적인 측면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장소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잔디라든지 아니면 그 안에 있는 건물의 느낌이라든지 어, 이런 것들이 우리 위원님들이랑 같이 하기에 정말 최적의 신, 그런 좀 시너지가 날 수 있는 어, 그런 부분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았고요. 어, 그리고 역시나 뭔가 함께 만들어 간다는 거, 이제 협동해서 어떤 하나의 프로젝트를 한다는 것이 가지는 큰 매력을 역시나 이번에도 한번 느낄 수 있는 기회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만약에 뭐 저 혼자였다면 절대로 그렇게 의미 있는 시간들로 가득 채우지 못했겠죠. 좋은 축제는 그 전체적인 그 분위기랄까요? 아우라랄까요? 그런 것들이 막 많이 남아있게 되잖아요. 근데 제가 도착했을 때 그곳의 분위기가 너무 따뜻했고, 어, 여기에 계시는 위원님들이 어, 얼마나 진심을 다해서 이 축제에 참여하셨는지가 정말 가슴으로 느껴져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는 장을 앞으로는 만들어 주신다면 어, 우리 서구에 있는 이 기획자들 그리고 위원님들의 그 역량이 모든 열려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충족시킬 만큼 대단하시다는 거 이번에 정말 확인했거든요. 앞으로는 그런 방향으로 우리가 어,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마음 가지면서 저는 예, 여기까지 소감 마무리하겠습니다.